루쥬 디올 포에버 스틱, 입생로랑 더 슬림 벨벳 래디컬, 지방시 르루즈 딥 벨벳, 맥 파우더 키스 벨벳 블러 슬림 스틱. 각 브랜드의 대표 벨벳 립스틱 중에서 봄웜톤에게 추천하는 예쁜 가을 립스틱을 골라봤습니다. 봄웜톤이 쓰기 너무 dark하지 않으면서 가을 무드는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네 가지 컬러. 먼저 가장 daily한 무드로 쓰기 좋은 맥 파우더 키스 벨벳 블러 슬림 스틱 멀잇오버입니다. 맥 립스틱 중에서도 warm tone이면 무조건 호불호 절대 없는 컬러 멀잇오버가 벨벳 블러 슬림 스틱으로도 출시되었는데요. 일단 텍스처가 너무 부드럽고 따뜻한 coral 베이지의 red 한 방울, brick 한 방울 떨군 듯 탁한 느낌 없이 가장 daily로 쓰기 좋은 컬러입니다. 아마 봄웜톤 분들이 가지고 계신 어떤 섀도우의 팔레트와도 잘 어울릴 컬러가 이게 아닐까 싶은데요. 꾸안꾸 느낌으로 바르기에도 좋고 어떤 look에도 wearable하게 잘 매치되면서 따뜻한 가을 분위기 만들어주는 컬러. 파우더 키스 립스틱은 얇은 발색, 파우더 키스 liquid가 고발색이었다면 이 벨벳 블러 슬림 스틱은 딱 그 중간치라서 한 번만 발라도 컬러가 예쁘게 잘 올라옵니다. 멀잇오버는 봄웜톤에 정말 후회가 없어요. 진짜 강력 추천드리고 같은 벨벳 블러 슬림 스틱에서 좀 더 deep하게 붉은빛으로 layering하고 싶으시다면 스윗 시나몬 요 컬러 추천드릴게요. 루쥬 디올 포에버 스틱 칠이공 포에버 이콘입니다. 가을이라 시크한 red 립스틱 바르고 싶은데 봄 warm tone에 부담 없는 컬러를 찾으신다면 요겁니다. 디올 하면 구구구 번이 가장 signature가 되는 기본 red인데 봄 warm tone이 가을 무드로 쓰기 좋은 red는 요 칠이공 번이에요. 기본 red에 팥죽색을 살짝 더해서 좀 더 채도 빠진 warm한 붉은기가 감도는데요. 컬러가 딱 가을가을하죠. 요 컬러는 가럼에게도 찰떡이에요. 참고로 구구구는 얼굴빛을 탁 환하게 밝혀주는 쨍한 선명도의 real red라서 사계절 추천드리고 칠이공은 가을 겨울 무드에 더 잘 어울립니다. 포에버 스틱 잘 바르는 방법, 힘있는 납작 브러쉬로 발라주세요. 이 립스틱은 fixing이 빠른 파운데이션 마냥 바르고 나면 입술에 완전 밀착이 되어서 안 번지는 제형이거든요. 일반 립스틱이랑 달라요. 클렌징 워터에 녹지 않을 정도로 밀착력이 굉장히 강한 립스틱입니다. 그래서 바를 때 부드럽게 발리긴 하지만 그냥 입술 위에서 왔다 갔다 하면 좀 거칠게 색이 더 입혀질 수도 있어서 꼭 브러쉬를 사용해주세요. 시크하게 red lip으로 포인트 주고 싶을 때 봄 warm tone을 위한 red lip 칠이공 포에버 이콘이었습니다. 입생로랑 더 슬림 벨벳 래디컬 삼일사 번 리미트리스 시나바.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네 가지 컬러 중에서 가장 브라운이 감도는 시나몬 베이지 컬러인데요. 이 색은 요즘 트렌드인 그림자 같은 음영, 클리오 섀도우 갤러리 같이 채도 빠진 컬러랑 매치하기 좋아서 가지고 와봤어요. 채도 빠진 섀도우 바를 때 립스틱 채도 잘못 선택하면 자칫 할로윈 메이크업처럼 보일 수 있는데 삼일사 번은 봄웜톤이 사용했을 때 너무 무거운 브라운 느낌도 아니면서 얼굴 탁해 보이지 않게 무채색 무드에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 맥 마라케시에 무지방 우유를 살짝 탄 그런 느낌? 참고로 올해 입생 슬림벨벳 래디컬 신규 컬러 다섯 가지가 추가되었는데 기존 컬러가 너무 pinkish해서 포기했던 웜 톤 분들 신규 컬러 중에는 웜 컬러 많으니까 한번 체크해보세요. 일구육육은 칠리랑 분위기가 비슷하네요. 마지막 지방시 르 루즈 딥벨벳 십이 번 누드 로제. 로맨틱한 무드로 쓸만한 로지한 컬러는 이걸로 골라봤어요. 고발색의 확실한 매트 벨벳. 가을 겨울엔 여리여리한 로즈보다는 요 정도 느낌 바르고 싶더라고요. 컬러의 베이스에 코랄이 감도는 웜한 무드의 로즈 컬러라서 웜 톤 피부에 동동 뜨는 느낌 없이 사용하기 너무 좋고 톤 다운된 색이라 이십삼 호 undertone에서도 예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고발색 립스틱이지만 브러쉬로 얇게 펼치면 수채화처럼 은은하게 강도 조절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지방시 립스틱은 참 컬러가 균일하게 잘 발려요. 유독 지방시 립스틱 바르고 나면 아, 컬러 참 깔끔하게 잘 발렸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피니시 고급진 걸로 치면 지방시가 일 등. 이 십이 번은 가을 겨울에 나오는 살짝 채도 빠진 핑크색 니트에도 유치하지 않게 잘 어울려요. 핑크 니트 자주 입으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. 같은 딥벨벳 립 중에서도 좀 더 딥한 느낌, 가을 웜분들께도 추천드릴 수 있는 컬러는 삼십오 번 루즈 이니띠에입니다. 매트 립스틱 건조함 걱정돼요 라고 하신다면 넷 중에서 가장 제형감 촉촉하고 가벼운 건 맥 슬림 스틱, 마스크 속 지속력이 가장 중요하시다면 디올 포에버 스틱 중에서 골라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하고 또 만나요. 안녕!